안녕하세요. 더 담원의 요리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역 농산물을 가지고 계절에 맞게끔 뭔가를 해볼 건데요. 제가 지난 시간에 수업을 나갔었어요. 그 강의 때 딸기잼을 만들었는데 어, 선생님 이거 고형잼 같아요. 너무 찐득찐득해요. 너무 딱딱해졌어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 딸기잼을 다시 부드럽게 만드는 방법을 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딸기잼이 이렇게 뽕 하고 땄는데요. 여기 보면 꾹 눌러줘서 따라와야 되는데 이렇게 힘들죠? 이게 고형잼처럼 변했다는 딸기잼인데요. 이 딸기잼을 어떻게 부드럽게 만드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찐득찐득한 잼과 딸기를 준비를 했어요. 이 딸기 양은 요 병만큼, 여기 이백오십 그램이면 이백오십 그램의 딸기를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딸기를 가지고 반을 갈라서 준비를 했어요. 반을 갈른 딸기는 냄비에 부으실게요. 자, 냄비에 붓고 너무 딱딱하게 굳혀졌던 잼을 냄비에 붓습니다. 자, 아이고, 빼기도 힘들죠? 이거는 어, 잼을 굳히기 위해서 집에서 펙틴이나 한천이나 젤라틴을 넣으실 건데요. 그게 딸기 양보다 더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된 거예요. 사실은 집에서 하실 때 그 어떤 것도 첨가하지 마시고 시간을 두고 약한 불에다가 졸이시면 되는데요. 그거보다 시간을 조금 더 절약하기 위해서 그런 펙틴이나 젤라틴을 사용하고 계신 거죠. 자, 그랬을 때, 굳혀졌을 때 어떻게 풀어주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잼을 열을 가하니까 이렇게 풀어졌어요. 그쵸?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다시 엉킬 수 있게끔 저어줍니다. 저어주고 열을 가하면은 여기 딸기에서 또 과즙이 녹아서 나오겠죠. 딸기가 또 잘 익을 수 있도록 꼭꼭꼭꼭 눌러주면서 젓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졸여드리고 있어요. 다시 잼처럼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졸여지면은 끝이에요. 아까 지난 시간에 잘못 만들었던 끈적끈적한 잼을 가지고 고형잼처럼 만들어진 잼을 딸기잼처럼 다시 재사용할 수 있게끔 재탄생시켰습니다. 자, 짜잔.
와, 씻기만 하면은 잼이 되겠죠? 제가 거의 이십 분 정도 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열을 식히면은 잼이 되겠죠? 딸기잼 병에다가 담을 때는 따뜻할 때 담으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딸기잼을 맛있는 빵에다가 먹어볼 거예요. 자, 좀 전에 딸기잼이 다 됐는지 어떻게 확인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으셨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물을 받으셔가지고 이 딸기잼을 물에다가 떨어뜨려 보는 거예요. 자, 떨어질 때 어, 그대로 형태가 남아있죠? 이러면 잼이 완성이 된 겁니다. 짠! 보이시나요? 네, 이러면 잼이 완성이 된 겁니다. 네, 오늘 만든 딸기잼에다가 생크림을 가지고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아주 간단해요. 자, 생크림을 만들어진 딸기잼에다가 넣고, 자, 비벼주세요. 비벼주세요. 비비면 분홍색 생크림이 됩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새콤달콤한 딸기 생크림이 되겠죠? 우와, 맛있겠다. 짠! 여러분 맛있겠죠? 짜잔! 이 딸기잼에다가 생크림만 올려가지고 간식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딸기 생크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짜잔! 딸기잼에다가 그냥 생크림을 얹었어요. 어때요? 예쁘죠? 맛있겠죠? 자, 이렇게 맛있는 간식을 만들어 드셔보시는 거예요. 네, 우리 지역 우리 농산물을 가지고 요리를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맛있는 음식으로 돌아올게요. 기다려주세요.